안녕하세요. TV게임홀릭의 룰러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덱은 위치크래프트 덱인데요. 덱빌드팩 인피니체이서에서 맨 처음 수록된 테마, 인피니체이서에서 수록된 테마였죠. 우선 몬스터 먼저 소개했습니다. 위치크래프트 골렘 아루루. 얘는 이제 위치크래프트 몬스터 옆에 있고 자신의 와서 몬스터가 상대 효과 대상이 되거나 또는 상대 몬스터 공격 대상이 되었다. 그럼 상대 필드 카드 한 장 또는 자신 묘지 위치크래프트 마법 카드 한 장 대상화 발동한 대신 대상으로 하고 이 카드 특수한 후 그 카드 중에 패를 바운스 시킵니다. 그 상대 쓰는 페이지 이 카드 다시 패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위치크래프트 마스터베르, 얘 효과가 이제 마법 카드 하나 던지면은 몬스터 필드 등장 모든 몬스터 효과를 천주효과 무효라는 효과랑 프리 체인으로, 그리고 데미지 계산 시 마법 카드 이미지를 보여주고 그 수 곱하기 천 포인트 공격력을 플러스 시킵니다. 그러니까 한 장당 천이기 때문에 세 장 보여주면 삼천 올라가는 거죠. 선 종식까지요. 그리고 사운드메이션 레벨 팔. 얘는 이제 측면에서 사운드메이션이 터졌을 때 꺼낸 용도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치크래프트 슈미타. 슈미타는 이제 자기 자신 리더 패에서 마법카 던지는 것으로 덱에서 위치크래프트 몬스터를 특수화시킨 효과랑 얘는 뮤즈 제외한 것으로 덱에서 위치크래프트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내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트리, 아니 피토레. 피토레는 이제 얘를 제외하면은 one draw one drop 한 거고요. 위치크래프트 저랩 공통점이 자기 자신 릴리즈하고 마법카 던지면은 덱에서 위치크래프트 몬스터를 특수화시킬 수 있습니다. 동명 카드명 이외에는요. 그리고 포트리는 패 영장일 때 자기 자신 제외한다? 그러면 이제 뮤직 위치크래프트 마법 한 장을 salvage한 효과고요. 제니는 얘랑 위치크래프트 마법 카드 제외 같이 제, 동반 제외시키고 그 효과를 그 마법 카드 발동 시 효과랑 똑같이 카피하십니다. 이제 굳이 예로 들자면은 위치크래프트 제니랑 위치크래프트 크리에이션을 제외시켰다. 그러면 이제 위치크래프트 몬스터가 서치한 효과 카피하는 거죠. 그리고 위치크래프트 에델. 에델 같은 경우는 에델 같은 경우는 효과가 어우, 이게 좀 화면이 가까이 나가니까 좀 흐리네요. 에델의 효과가 이제 프리 체인은 마함 위치크래프트 몬스터 패특사 시킨데 이제 마법 하나 던지고서 발동하고요. 그거를 그 얘는 이 카드 릴리즈하고 자신 위치크래프트 몬스터 한 장을 대상화해서 그한테 부활시킨 효과까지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치크래프트 하이네. 하이네는 이제 대상 지정 내성 부여랑 마법카드 던지면은 프리 체인으로 마법카드 던지고 상필드의 암피지 카드 한 장 대상화하고 터트리는 효과가 갖고 있습니다. 얘네들 있으면 대상 지정이 완전 면역이 되는 거죠.
그 침묵의 마법사 사일런트 매지션은 마법카드 발동에 대해서 일회성으로 으로 이제 무효란 발동하지 무효란 효과랑 이 카드 상조 또는 상대 효과에 인해 터졌다. 그러면 이제 패 또는 덱에서 침묵의 마법사 사일런트 매지션 이외에 사일런트 매지션 몬스터 소환 조건 무시와 특수화시킬 수 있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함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마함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함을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마법족의 마을. 마법족 마을 이제 마법사 몬스터가 있으면은 마을 락한 대신 상대편에 마법사 있다? 그러면 이제 그 락을 못하죠. 그리고 이제 마법사의 왼손, 오른손, 그 위치크래프트 바이스트리트. 바이스트리트 이제 위치크래프트 한장 전투 및 효과 파괴 일 회 면역권을 주고요. 그리고 왼손과 오른손은 이제 왼손은 이제 함정에 대한 permission 일회성 파괴고요. 그리고 이제 오른손은 이제 마법에 대한 permission으로 한 겁니다. 한 턴 한 번 제약이지만요. 그리고 어리석은 부장가와 메타포즈 퓨전. 메타포즈 퓨전은 이제 주로 쓰, 넣은 이유가 이 번 효과, 묘지에 있을 때 덱을 돌려서 원드로한 효과인데요. 주로 위치크래프트 특성이 마법을 많이 던져보니까 마법을 던져 쓰다 보니까 이제 메타퓨전 아드번, 어드밴티지 볼 수 있고 부, 혹은 부장으로 이제 위치크래프트 카드랑 위치크래프트 카드나 아니면 사일런트 버닝 같이 묘지에 좀 응용할 수 있는 카드를 묶고서 이제 하거나 아니면 패트로너스 묶고 다음 턴에 제외되는 거 다시 회수하던가 하는 방식으로 하면 됩니다. 제외되는 카드를 패로 가져온 거죠. 그럼 매직 크로니클의 demerit, 터질 경우에 demerit도 충분히 무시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매직 크로니클. 매직 크로니클은 그 이제 패에서 묘지부양고서 발동한 대신 덱에서 마법 함정 카드를 다장 제외시킵니다. 그리고 뭐 이 효, 주로 쓰는 게 일 번 효과랑 일 번 효과를 주로 많이 쓰죠. 제외되는 효과예요. 그거를 주로 연계해서 콤비에 쓰는 게 위치크래프트 패트로너스. 패트로너스 같은 경우는 이제 자신 묘지의 몬스터이 제외되어 있는 몬스터 중에 마법사 몬스터 한장 대상하고서 그것도 덱을 되려고 위치크래프트 마법카드 한 장 서치하거나 묘지 이카 제외하고서 제외되어 있는 위치크래프트 마법카드 이메수만큼 대상하고서 그 패로 가져옵니다. 대신 그 제외되어 있는 거 회수한 효과는 묘지 브레진 턴엔 즉각 못 쓴다는 게 단점이죠. 그리고 사일런트 버닝, 데몬스트레이션, 드레이핑. 드레이핑은 이제 마함 bounce, Demonstration 이제 패 특수하신데 여기서 위치 그리고 대해서 위치가 몬스터 이것과 특수한 턴에 자신의 마법사 몬스터 효과에 대해서 상대 마법 함정 오 효과를 발동할 수 없게 됩니다. 그 사일런트 버닝은 주로 쓰는 효과 이 번 효과인데요. 자기 자신 제외시킨 것으로 서치한 효과를 사, 침묵에서 사일런트 매지션을 서치한, 사일런트 매지션 서치한데 여기서 침묵하면서 사일런트 매지션 주로 서치합니다. 이 효과로는. 그 위치크래프트 마법들은 공통적으로 발동을 하지 않았을 경우 턴의 end phase에는 무조건 패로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묘지 패로 회수되는 거죠.
그 해피 깃털은 마음, 마음 견제고요. 그리고 위치크래프트 콜라보레이션, 얘는 이제 마법사 몬스터 제 상황 지정한 대신 발동합니다. 얘는 이제 그때 그 마법사 몬스터 battle phase 한 번에 두 번 공격할 수 있고 그 공격의 상대는 마법 함정을 발동할 수 없게 되죠. 그 크리에이션 여기서 제일 중, 많이 중요한데요. 왜냐면 위치크래프트 몬스터 서치하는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많이 유용합니다. 그리고 위치크래프트 특성상 액트를 안 쓰기 때문에 욕망과 조병을 넣는 거 은근 괜찮더라고요. 액트를 안 쓰니까 엑스트라 덱 막 그냥 갈고 그냥 플러스 일 어드밴티지 번 용도입니다. 그리고 위치크래프트 사보타주, 얘는 이제 위치크래프트 전용의 소생 효과를 갖고 부활 효과를 갖고 있죠. 그리고 위치크래프트 마스터피스, 마스터피스 같은 경우는 이제 자신의 위치크래프트 몬스터 존재할 경우에 또는 상대 위즈 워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서 이제 경우 자신 또는 상대 위즈 워카드 대상하고 그 카드 같은 카드 한 장을 자신 덱에서 패로 서치하는 효과랑요. 이 카드와 워카드 이미성을 제외하고서 제한 마법 카드에서와 같은 레벨의 위치크래프트 몬스터 한 장 덱에서 특수화시킬 수 있는 효과인데 이 효과는 리졸브 턴에 발동 불가합니다. 그 배틀스 이미 설명했죠. 매직콜이랑 같이요. 엑스트라 덱은 욕졸용이니까 그냥 자유롭게 짜시면 됩니다. 그럼 이만 덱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만 이만 바이!